지팡이. 이용희. 하루의 일과처럼 나선다. 걷는 것이 만병통치라도 되는 양 모든 사람들이 걷는 운동을 선호하게 된 것은 벌써 오래되었다. 저녁을 먹고 나면 어머니께서 뛰지 말고 가만히 누워있으라고 했다던 전설 같은 날도 있다. 아침까지 견디기에는 너무 적은 양의 식사로 배가 고플까봐 걱정을 하신 때문이겠지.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이 있었다는데 지금 우리는 믿어지지 않듯이 요즘의 젊은이들에게는 배고픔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 싶다. 배 꺼진다고 뛰지 말라고 했다던 그 시절이 바로 엊그제 같은데 우리는 지금 식사를 하고 나면 배를 꺼지게 하려고 집을 나선다. 우리 집 앞에는 대학이 있고 그 캠퍼스를 지나면 춘천의 지표인 양 봉의산이 앉아있어 나의 발걸음은 언제나 그곳으로 향한다. 대학의 운동장을 돌아보고 돌아나가는 길이 완만한 경사여서 준비 운동에는 딱 맞다. 그 다음 산자락 끝을 밟으며 등산로를 진입한다. 그 즈음이면 준비 운동도 끝났는데 몸이 무거워진다. 발목의 경사도도 높아진다. 역시 산은 산인가 보다. 이 즈음이면 고개를 두리번거리면서 찾는 것이 있다. 지팡이다. 집에서부터 들고 나서지 않아 언제나 현장에서 조달을 하는 나의 일회용 지팡이는 어디에서나 구해진다. 바람에 잘려 땅에서 뒹구는 나뭇가지 끝도 지팡이는 될 수 있고 아주 오래된 고목의 썩지 못하는 끝자락도 지팡이로 안성맞춤이다. 운이 좋으면 딱 내 키에 맞는 지팡이가 눈에 띈다. 굵기도 딱 내 손에 잡기 좋은 지팡이를 만날 때면 그날의 좋은 운수라도 보았듯이 기분이 좋아진다. 그 지팡이는 산의 입구에서부터 산을 내려올 때까지 나의 동반자가 된다. 확실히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나의 몸무게를 분산시켜주는 임무도 능하다. 뿐이 아니라 넘어지거나 다칠 수 있는 모래길이나 울퉁불퉁한 길에서 보조 역할을 충분히 해낸다.
그뿐이 아니다. 어둡고 음산한 숲길을 지나갈 때는 방어의 무기 역할도 톡톡히 한다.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는 짐승의 출몰이나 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사람의 탈을 쓴 마음이 시커멓고 음흉한 동물을 만날지도 모르는 그 어떤 때에도 분명 나를 지킬 수 있는 든든한 보조자가 될 것은 분명하다. 확실히 빈손일 때보다는 마음도 몸도 편안하다. 비탈길도 오르막길도 이 지팡이와의 박자에 맞추어 따라가다 보면 훤하고 편안한 길로 언제나 나를 인도해 주는 것은 분명하기에 버릇처럼 산의 입구에서 지팡이 거리를 찾게 된다. 그런데 어느 날은 그 지팡이의 용도가 이미 끝났는데도 버리지 못하고 집까지 데리고 오는 날이 있다. 이유는 다양하지만 도사 모양의 지팡이처럼 멋이 있다는 이유도 또 너무나 단단한 노간주나무 같은 것은 다음에 다시 활용할 수 있다는 이유도 있다. 또 어느 날은 집에다 가져다 놓은 지팡이와 짝이 될 것 같아 버리지 못하고 모셔오는 날도 있어서 현관 앞에는 수두룩하게 지팡이가 쌓이기도 한다. 나는 왜 이리 나무 지팡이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어느 산책로에서나 버릇처럼 지팡이를 찾아들고 그날의 산행을 함께하고는 그동안 정이 들어 집까지 데리고 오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내 곁에는 언제나 나의 지팡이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아쉬우면 내 힘을 덜어주고 또 무거우면 지탱해주는 지팡이. 무서운 일이 생기기도 전에 나를 지켜주고 내가 비틀거리기도 전에 나를 기대게 할 수 있는 지팡이가 있다. 어린 가지에서 고목이 될 때까지 내 손을 잡아주고 나에게 기댈 곳이 되어주었던 나의 지팡이를 나는 당연한 나의 도구로만 삼고 살았던 것은 아닌지 새삼스럽게 뒤를 돌아본다. 이렇게 지팡이 역할을 하는 것은 집에만 있는 것은 아니어서 운동 코스를 그려놓은 앱도 나의 행선지를 안내하는 내비도 관광 안내 책자도 여행 안내 프로그램도 모두 지팡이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하다. 필요한 지식을 알려주거나 모르는 것을 채워주는 지식의 안내까지 해주는 온라인의 지팡이도 여기저기에서 얼마든지 찾아서 쓸 수 있는 세상이다.
가끔은 나도 타인의 지팡이가 되는 날도 있다. 시력이 약해져서 더듬거리는 동료의 손을 잡아주고 길 안내를 해주면서 나는 그의 눈에 불을 환하게 밝혀주지는 못하지만 작은 막대 하나가 되어주는 것으로 즐겁다. 또 가끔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갈팡질팡하는 어떤 지인의 지혜로운 안내자가 될 때도 있다. 지팡이는 약한 사람에게 오묘한 지혜와 힘의 원천이 되는 마력을 지닌 것 같아서 경이롭다. 이 지팡이에게 언제나 기대고 살아가는 나는 얼마나 나약하고 부족한 존재일까. 오늘도 막대 지팡이 하나를 들고 온 산을 휘돌아와 돌고 내려와 산의 끝자락 나무에 세운다. 이처럼 아무 곳에서나 나에게 필요한 때에 나의 손에 잡을 수 있는 막대 지팡이는 어쩌면 나의 수호신이라도 되는 것 같은데 오늘도 그 수호신에게 감사를 잊고 살아가는 내가 부끄럽다.